바이크는 위험하다. 그래서 단속을 하겠다. 바이크는 위험하다. 그래서 통행 제한을 두겠다. 바이크는 위험하다. 그래서 이곳에 들어올 수 없다. 바이크는 위험하다. 1972년부터 지금까지 나라에선 바이크가 위험하다는 이유로 단속을 하고 제한을 두고 차별적인 법안을 마련했다. 그리고 50년이 지난 지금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다. 단속을 하고 제한을 두고 차별을 해서 바이크가 안전해졌으면 그랬으면 좋을 일이지만 여전히 나라에선 바이크는 위험하다고 말을 한다. 하지만 여기에는 아주 큰 모순이 숨겨져 있다. 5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바이크가 위험하다고 이야기한다는 건 그동안 했던 단속, 제한, 차별 등의 정책이 잘못된 것임을 스스로 인정한 셈이고, 그래서 다른 해결책을 찾아봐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늘 같은 대책만 내놓는다는 건 스스로 얼마나 멍청한지를 인정한 셈이며, 이토록 변하지 않는 걸 단순 라이더 탓만 하고 있다는 것 역시 얼마나 무능한지를 증명하는 셈이다. 바이크가 위험한 건 근본적으로 위험하게 탔기 때문이며, 바이크가 위험한 건 왜 위험하게 탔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교육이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역시도 아주 큰 모순이 숨겨져 있다. 라이더의 안전교육은 나라에서 하는 것이 없다. 라이더가 한다. 라이더가 직접 라이딩 스쿨을 열어 라이더에게 안전하게 타는 방법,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 위험 상황을 감지하는 방법 등을 라이더가 라이더에게 직접 가르치고 있다. 그러나 라이딩 스쿨은 도심 외곽으로 떨어져 있고 라이더가 많은 도심 지역에선 할 수 없도록 나라에서 막아뒀다. 순정 머플러를 장착하고 저배기량 바이크로 교육을 한다고 해도 위험해 보일 거라고, 소음이 발생할 거라고, 민원이 들어올 거라고 온갖 핑계를 대며 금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또다시 바이크는 위험하다고 말을 하고 있다. 이 얼마나 형편없는 사회인가, 이 얼마나 멍청한 생각인가, 이 얼마나 편견 가득한 시선인가. 바이크를 안전하게 타는 방법을 직접 가르친다고 해도 위험해 보여서 안 된다고 한다. 나라에서 내놓은 정책은 라이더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음을 알려줘도 위험해 보여서 안 된다고 한다. 그리고 또다시 바이크는 위험하다고 말을 한다. 이쯤 되니 정말 궁금해진다. 대한민국에선 바이크 타는 사람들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생각을 하는 걸까? 세금을 거둘 때만 한국인이고 걷고 나서는 외국인으로 생각하는 걸까? 바이크가 위험하다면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찾고, 바이크가 위험하다면 어떤 것이 위험한 건지 찾고, 바이크가 위험하다면 왜 위험한지를 알아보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그렇지 않고 그저 위험하다고 말하고 그저 시끄럽다고 말하며 그저 안 된다고만 한다면 정말이지 진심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이런 정책을 내놓는 양반님들은 뇌가 있어도 생각이라는 걸 하는지, 귀가 있어도 들으려고는 하는지, 입이 있어도 대화를 하려고 하는지, 눈이 있어도 보려고는 하는지, 사람으로 태어났어도 말 못하는 짐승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말 궁금하다.